이거 켈리, 켈리 이십오 사이즈라고 나와 있었는데?
이거 한번 풀어보세요.
야!
네.
반대로 있어! 아! 안녕하세요. 하이엔드 resell shop을 운영하는 쫌아는 김언니입니다. 오늘 박스가 굉장히 많죠?
네.
다 이유가 있습니다. 네.
음.
오늘은 굉장히 유니크하고 어디에서도 볼 수 없었던 라인에 대해서 김언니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
어.
자, 짜잔! 자, 보세요. 되게 납작하죠?
음.
뭐일 것 같아요?
그, 그 클러치백?
클러치백.
네.
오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버킨 이십오 사이즈 가방 커버고요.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켈리 이십오 사이즈 가방 커버예요. 그 작년 하반기에 물건이 소량으로 전 세계적으로 뿌려진 게 맞고, 그리고 그 중에서도 이제 버킨 이십오나 켈리 이십오 사이즈가 거의 메인으로 해서 출시가 되었다고 합니다. 이렇게 패브릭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지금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에르메스 각인이 이렇게 붙어 있어요. 여기 또 이렇게 택도 이런 식으로. 이건 정말 에르메스라는 이제 그런 이제 표시이거든요. 이거 막 각인도 있어. 세상에나 이게 무슨 일이야. 그죠? 보이시죠? 뒤에 보시면은 요런 식으로 해서 지갑 수납할 수 있는 포켓이 이제 외부에 이제 막 이렇게 매달려 있다. 그리고 옆에가 너무 잘 돼 있더라고요. 이게 지금 보면은 길이를 약간 끈을 이렇게 좀 당기는 요 끈인데, 요 끈이 생각보다 되게 뭔가 고정이 돼요. 그리고 요 단추에도 이렇게 에르메스 각인이 이렇게 새겨져 있다. 이거는 지금 국내 매장가로는 삼백오십사만 원에 출시가 되었고요. 켈리도 가격은 똑같아요. 그러면은 이제 한번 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 제품은 일단 스펙을 말씀드리자면 지금 블랙의 앱송이고 그 다음에 셀리 버킨 이십오 사이즈 은장입니다. 저도 처음 이제 보는 제품이고, 이게 막 눈에 막 익거나 제가 이거를 막 판매를 전문적으로 했던 상품이 아니어서 약간 생소하기는 한데 약간 타이트한 느낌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. 그럼 켈리도 한번 껴볼까요?
네.
네, 요렇게.
아, 사이즈가 다른 가방인 거죠?
이거 켈리, 켈리 이십오 사이즈라고 나와 있었는데?
근데 이게 <laughs> 뭐 엄청 이쁜 느낌이 아니라 뭔가 타이트한 느낌.
어.
이거 한번 풀어보세요.
야!
네.
반대로 있어! 아!
어쩐지 뭔가 이상하더라.
대박! <laughs> 어, 웬일이야!
아니,
아니, 이게 왜 이렇게 작나, <laughs> 나도. 아이고, 아이고, 진짜. 다시, 다시, 다시 시작. 이게 맞아. 어쩜, 아니, 이렇게 여유가 있는데, 어, 확실히 여유가 있어.
아, 여유가 있네. 아, 아, 그러네.
이렇게 해서, 어, 이렇게네.
끼는 거.
내가 아까, 야, 이거는 좀 아쉽지 않니? 막 계속 얘기했잖아. 어?
와, 이쁘다.
이쁘다. 어,
이제 이쁘다.
어, 맞아요. 딱 이거야. 이거. 이렇게.
어, 이, 이게 이렇게 돼 있구나.
어, 여기 딱 핸들에 딱 잡혀.
아.
요, 요런 식으로. 정말 이 제품을 공수하기 위해서 일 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어요. 왜냐면 작년에 구월, 시월 달에 제가 이거를 온라인으로 이게 노출이 된 거를 이제 체크를 했고 정품이라는 것도 확인을 했는데 이 제품을 구할 수가 없는 거예요. 이게 지금 세잠이라고 해서 약간 조금 그 머스타드? 약간 그런 컬러랑 요 네이비가 출시가 됐거든요. 근데 막상 이걸 진짜 내 눈으로 보니까 정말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 뭔가 이렇게 가방 커버를 씌워줌으로 인해서 뭐 오염이나 약간 이런 부분에 대해서 방지할 수도 있고, 그리고 더 중요한 거 하나 더, 뭔가 다른 가방을 매는 것 같아. 그러니까 나는 가방이 하나인데 가방을 두 개 갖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. 만약에 이 제품이, 이 커버가 그냥 단순히 에르메스의 정품이 아니라 그냥 제작으로 만약에 나왔다면 사실 거기에 대해서 크게 한 가지 제품으로 두 가지의 분위기를 낸다고 생각이 안 들 것 같은데, 이 제품이 정말 에르메스에서 나오는 정품 가방 커버이기 때문에 뭔가 두 가지 가방을 내가 가진 느낌? 그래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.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블랙 컬러나 약간 네이비 계열, 이렇게 어두운 계열에 조금 더 어울리는 것 같고요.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이거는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부러 밝은 가방을 가지고 온 건데, 이 패브릭이 아무리 에르메스에서 출시가 된 거라고 해도 약간 날씨가 습한 날이나 비가 온 날에는 염색이 가방에 묻을 수가 있어요. 그러니 조금 조심하시고, 그리고 이렇게 밝은 가방에는 조금 유의하시기를 저는 조금 권장드려요. 어. 김언니가 곧 삼만을 달성합니다. 삼만 이벤트도 준비 중이니까요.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시면 김언니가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. 그럼 지금까지 쫌아는 김언니였습니다. 안녕.
Woke up to seventeen new problems. Mm, blowing up my phone.